상호작용과 상호교류 용어인데, 상호작용은 개인과 환경이라는 두 가지 요인이 상호간에 영향을 미치지만 각기 독립적인 정체감을 유지하는 과정이다. 한 장의 사진 결과 이렇게 해놨잖아요. 상호작용이라는 것은 뭐냐면 A 따로 B 따로가 있어요. 그때 서로 영향을 주고 받는 건데 A가 만일 B에서 분리가 탁 됐어요. 분리가 됐어. 그렇다고 해서 B가 무슨 치명적인 문제를 당하거나 그러는 거는 아니에요. 뭔 말인지 이해되시죠? 분리될 수 있는 거야. 그냥 A 따로 B 따로 갈 수도 있어. 상호작용하다가 상호작용을 멈출 수도 있다는 얘기. 그게 상호작용이라 해요. 이해되죠? 상호작용은 멈출 수도 있어요. 안 할 수도 있습니다. 그런데 상호교류라고 하는 용어는 뭐냐면 주고 받고가 계속 이루어져야 돼. 이거를 지금 한 편의 기록 영화라고 표현을 했잖아요. 영화에서는 영화의 필름이 이렇게 있잖아요. 그럼 필름에서 한 부분을 딱 잘라버려. 여기가 뚝 잘렸어. 그러면 영화는 어떻게 돼? 그 맥을 잃어버리는 게 되죠. 전체적으로 무슨 소리인지를 모르잖아. 한 군데를 푹 파서 없애버리면. 그래서 뭐다? 상호 교류라는 것은 개인과 환경에 영향을 미치며 개인과 환경이 하나의 단위, 관계, 체계로 하나로 융합, 하나의 덩어리가 돼버린 걸 상호 교류라 해요. 그래서 생태체계적 관점에서는 상호 교류하고 상호작용을 둘 다 인정한다는 얘기예요. 무슨 말인지 여러분 이해가 되시죠? 예.